너무 멋있죠? 이거 하나만으로 그냥 끝난 거죠. 멋있습니다. 1:6 스케일이 나왔었는데요. 너무 커가지고 참 구매를 망설이다가 이 작은 제품이 나오자마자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분명히 만족하실 거고요. 이 상태로 포즈 바꿀 일이 저 같은 경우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멋지고 피규어의 자세도 가장 이것저것 잘 변형시킬 수 있는 말의 이 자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리틀프린스 팩토리의 리틀프린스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1:12대 스케일의 말 피규어입니다. 보통 1:6 사이즈가 전엔 대세였는데요. 요새는 1:12 사이즈로도 상당히 좀 디테일하게 잘 나오는 것들이 있어서 저와 같은 경우는 좀 전시 공간이 많이 협소했는데 집이 뭐 그리 크지 않아서 좀 이렇게 1:12 사이즈들이 좀 훨씬 좋더라고요. 전시하기도 좋고 좀 아기자기해서, 물론 뭐 60평 이렇게 됐으면 뭐 크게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지는 않고요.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발매된 지는 얼마 안 됐어요. 똑같은 제품이 1:6 사이즈가 나왔었는데 1:12 사이즈로 왔고요. 포장은 이렇게 단순합니다. 특별히 박스 아트는 없고요. 이런 식으로 사진 한 장 붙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퀄리티 상당히 놀랄 만한 수준입니다. 보시고, 보통 이미 제가 한번 당연히 개봉을 다 하고 이것저것 한번 좀 연습을 해보고 찍는 거기 때문에 이런 비닐에 당연히 이렇게 다 하나씩 쌓여 있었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보여진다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단출합니다. 이렇게 해서 말 이쪽에 구성품이 있습니다. 예. 말 한 마리, 그 다음에 이렇게 갈퀴랑 안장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요거 한번 어떻게 좀 장착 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외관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괜찮죠? 실제로 보시면 되게 진짜 같습니다. 되게 작은데 더 디테일함이 느껴지죠? 꼬리 같은 경우에는 좀 깁니다. 물어봤더니 알아서 이렇게 좀 잘 다듬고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서 하라고 이렇게 길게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. 크게 손재주가 없어서 머리 자르러 갔을 때 제 단골 미용사님 보고 살짝만 이렇게 다듬어 달라고 해야 되겠습니다. 상당히 좀 이쁘고요. 여긴 다 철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굵은 철사가 되어 있어서요. 어떠한 각도에서든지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럼 저는 이렇게 세워서 플랑플랑플랑. 요 갈퀴부터 치워볼까요? 그럼 요 말 고삐라고 해야 되나요? 굴레라고 해야 되나요? 정확한 용어를 모르겠습니다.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여기 애교 머리를 살짝 내려주고 요거를 이 사이로 통과를 시켜줘서 이런 형식으로 입만 여기에 쏙 들어가게 하면 됩니다. 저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껴주시고요. 이 앞머리만 애교 머리를 이렇게 내려주시고 올려주시고 이 귀 사이에다가 요거를 여기서부터 좀 타이트해집니다. 와서 한쪽 귀부터 들어가고 그 다음 뒷귀는 좀 살짝 늘려주신다는 생각으로 해서 걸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죠?
멋지죠? 이렇게 안장이 완성됐습니다. 고삐죠? 이제 안장을 올려놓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디 보자. 요거는 이렇게 가려주는 게 더 멋있을까? 아, 요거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뭔가 풀어치는 게 더 멋있을 것 같네요. 아닌가? 아이씨. 이렇게 확. 어쨌든 안장은 이렇게 해주시고, 이쪽 부분을 요걸로 최대한 좀 줄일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살짝 이쪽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게 말 배 부분에 동그랗게 연결돼서 이쪽하고 끈하고 연결해주면 안장이 고정되게 됩니다. 보여드릴게요. 그냥 간단해요. 이렇게 하고, 어이씨, 이렇게 하고, 여기는 플라스틱이에요. 구겨지고 그런 건 아니니까 배를 한 바퀴 이렇게 돌려서, 아이고, 보시면 여기는 고무줄입니다. 그래서 늘어나고요. 보이시죠? 이게 하도 조금해서 아주 쉽게 되진 않는데요. 특히 뭐 저는 지금 나이가 들어서 아휴, 노안이 와. 이미 뭐 십여 년 전에 노안이 와서 이렇게 좀 살짝 당겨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버클에만 이렇게 한 번만 좀 넣어주시면 끝납니다. 이거만 잘 돼야 될 텐데, 들어갔습니다. 오휴, 아주 어렵진 않네요. 살짝 들어가기만 하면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되고요. 하나 더 있네요. 네, 이렇게 하고 이쪽 부분하고 역시 위에 끼고 나왔습니다. 제가 이렇게 어렵지 않게 끼니까 여러분들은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나왔다, 나왔다. 조금만 나오면 되거든요. 그럼 당기면 되니까. 나라, 나라, 나라. 나왔냐? 이쪽 부분인데 봤는데. 나왔다, 나왔다. 아휴, 힘들어라. 나왔어요, 나왔어요, 여러분. 좀 이렇게 쭉쭉 당겨주시면 타이트해지고요. 그 다음에 벨은 이렇게 해야지. 이쪽 부분이 아니니까 이거를 하나는 뒤쪽, 아이고, 하나는 뒤로 많이 쏠렸네요. 당기다가 쏠렸나 보네. 다시 한번 이렇게 하고 두 개를 앞쪽으로 이렇게 보내면 이샤, 타이트하죠? 됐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잘 고정됐어요. 그렇죠? 자, 여기까지도 다 됐고, 그럼 요거를 좀 조정해 볼까요? 보통 좀 피규어가 조금 다리가 짧을 수 있으면 얘가 생각보다 좀 많이 내려온 것 같아서요. 얘도 이렇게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살짝 감아주고, 살짝 감아주고, 너도 이렇게 있으면 쭉쭉쭉 한번 올려주고, 좋습니다. 감아주고, 아, 됐다, 됐다. 이렇게 해서 꼬리는 나중에 한번 잘라보고요. 아, 됐습니다. 이쁘죠? 이쁘죠? <laughs> 아주 그냥 너무 멋집니다. 전 백마 아니면 흑마만 좋아해서 그냥 말 자체로 전시를 해도 포스가 듬뿍듬뿍 풍기는, 그렇지만 역시 피규어와 같이 전시해 놓으면 더 멋지겠죠? 그럼 한번 봅시다. 짜잔! 네, 가츠 1:12 대 스케일 가츠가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말을 정말 구입하고 싶었던 이유가 바로 이 사진 보고 한 번에 반해서 이제 똑같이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. 근데 이 가츠를 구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많이 했고, 그래서 지금 짭이 있다는 거를 듣고 나서 짭을 한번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, 이거 상당히 기대 이상으로, 제 짭을 여러 개 구매했었거든요. 근데 다 완전 낙지에다가 조형도 완전 쓰레기인데요. 요거 같은 제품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예. 가성비가 이 정도면은 솔직히 이 9 버전 사는 것보다는 9 버전도 오히려 조형이 이거보다 못 나왔어요. 제가 보기엔 그래요. 정말 가성비 탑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리페인트 버전이 이거보다 조금 낫긴 한데, 이게 작아요. 상당히 작아서 비디오로 보면은 상당히 커 보이고 디테일이 잘 보이지만 이게 솔직히 실제로 보면은 되게 작아서 되게 잘생겼습니다. 예. 좀 더 이쪽 면에서, 좀 더 바닥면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멋있죠? 이거 하나만으로 그냥 끝난 거죠. 같이 정말 멋있습니다. 같이 작가님이 얼마 전 돌아가셨죠? 자립도 잘 되고요. 짝퉁치고는 상당히 괜찮습니다. 다른 짝퉁들은 절대 권해드리지 않는데 요거는 저 같으면 진짜 백인이 요새 나와 구하기도 너무 힘들고 20만원 넘어갈걸요. 경매에서만 구할 수도 있고. 그렇지만 요거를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, 이렇게 잘생긴 놈을 이 정도에 산다는 거는 아주 좋습니다.
뭔가 우수에 찬 눈빛으로 멋있습니다. 포스가 끝내줍니다. 이건 1:12 피그마 제품하고의 배치입니다. 아주 잘 어울리죠? 사이즈도 정품입니다. 뭐 저라고 다 짝퉁만 있는 건 아닙니다. 네. 멋있죠? 예. 멋있습니다. 역시 말하고 여성하고는 이게 뭔가 이제 궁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섹시한 면이 더욱 부과되는 것 같아가지고 좋습니다. 네, 이건 피그마 150입니다. 텔로스 모델이죠. 정품입니다. 네네네네. 야, 이 피그마 150 롱다리에 얼굴도 자그마한 예쁜 여성분입니다. 역시 말하고 긴 롱다리에 섹시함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말을 잘 못하나 봅니다. 이 피규어 여성분은 많이 놀라면서 좀 떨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뒤로 그런 연출을 살짝 잡아봤고요. 역시 어떤 사이즈의 피그마하고도 잘 어울리네요. 좋습니다. 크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높이는 19.5cm, 길이는 꼬리 제외하고 여긴 뭐 구부러지니까요, 쉽게 털이고 22cm입니다. 이 제품을 구입한 가장 큰 이유는 이런 1:6 스케일보다 굉장히 작으면서 이렇게 디테일이 훌륭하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면 진짜 더 도드라집니다. 이런 세부 세심함의 표현이. 두 번째로는 피그마 같은 경우에는 포즈가 조금 바꿀 수 있는데요. 솔직히 말의 포즈를 한번 장식하고 나서 잘 바꾸진 않게 되더라고요. 이게 가장 기본적인 포즈면서도 별로 바꾸지 않지만 그래도 디테일이 정말 말 같은, 피그마처럼 장난감이 아닌 정말 말 같은 그런 느낌의 말 피규어를 좀 원했는데, 이 제품보다 먼저 똑같은 제품이지만 1:6 스케일이 나왔었는데요. 너무 커가지고 참 구매를 망설이다가 이 작은 제품이 나오자마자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분명히 만족하실 거고요. 이 상태로 포즈 바꿀 일이 저 같은 경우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멋지고 피규어의 자세도 가장 이것저것 잘 변형시킬 수 있는 말의 이 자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